예, 안녕하세요. 더불어민주당 성남시 시장 예비후보 조신입니다. 인사 올리겠습니다. 늦어서 죄송합니다. 우리 성남에 계신 많은 저 지지자나
예.
아, 예.
유권자들이 굉장히 오해하게 생겼습니다.
네. 아,
아, 왜?
정말 고생한다고 바닥을 팍팍 기면서 이렇게 다니는 줄 오늘 모닥불 켜고 <laughs> 음악 속에서 집권하면 검찰공화국을 만들려고 하는구나.
네. 아,
역사를 뒷걸음치는 거고 민주주의의 성숙한 민주주의를 만드는 데서 정말 이거는 기상천외한 지금 이상한 거.
둘이 걸어요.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 봄바람 휘날리
그 문제가 우리가 대통령 선거에 졌지 않습니까? 뉴스 이렇게 딱 뭐 TV 틀었다가 뉴스가 나오면 그냥 꺼버려요. 보기 싫으니까. 솔직히 심리적으로 다 그렇죠. 여론조사에 응답하는 사람들의 그 성향을 보면은 보수층이 제일 진보층의 2배 가까이 됩니다. 보수층 입장에서는 뭐 요즘 뭐 재밌는 거예요.
아, 신이 나는 거지, 여론조사 전화 오면.
정치가 그럼 전화 오면 다 받고 뭐 다 대답해주고 그러는데 우리는 전화를 아예 안 받아 잘.
예.
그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장난스럽게 가볍게 그렇게 탁 던진 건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논평을 하고 이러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
음,
젊은 사람이니까 발랄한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이 발랄한 거하고 경박한 거하고는 달라요.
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? 오예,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
아, 분당에서 많이 졌거든요. 평균 13% 졌는데 저는 분당 시민들이 그 투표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놀랐을 거라고 봐요. 야, 뭐 내가 좀 화가 났어 어떤 부분.
음.
그래서 뭐 윤석열 찍었는데 야, 우리 분당에서 그래도 이재명 후보 이렇게밖에 안 나오게 하는 거는 좀 미안한 일 아닌가. 어? 누가 많이 결집하고 누가 많이 단결하느냐 문제입니다. 정말 우리 이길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그 단계가 결집을 끌어내는 그런 후보.
둘이 걸어요. 바람 불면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네 모습이 자꾸 겹쳐.
양무 성남, 심우 민주입니다. 성남이 없다면 민주주의가 없다.
와.
네. 공정이라는 이 단어가 선거를 관통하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었고, 지방선거는 정말 우리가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연인들이 많군요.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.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. 좋아요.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
성남은 우리 이재명 후보의 정치적 고향이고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그런 곳입니다. 제가 이번에 이제 선거를 나서면서 사적생의 마음으로 뛰겠다. 물러설 곳이 없다. 반드시 이겨내겠습니다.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, 하여튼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Oh yeah. 그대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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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여.
진다 해도 아, 너를 안고 가련다. 불나비 사랑.